과거에 저는 항상 피곤하고 졸렸어요. 그냥 24시간 내내 에너지가 바닥나 있는 느낌? 잠을 자도 자도 계속 피곤하고 졸리고 무기력하고 주말에는 거의 하루 종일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하는 적이 많았습니다. 우울증 환자의 약 15%에서 20%의 사람들이 이런 과수면을 겪는다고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잘 때만큼은 아무 생각 없이 무해 상태가 되어서 계속해서 잠을 자려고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심적 괴로움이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잠으로 도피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스트레스를 직면하기보다는 회피하는 방향에 가까운 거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 인생은 왜 이러는지, 왜 이렇게 태어났는지 이런 생각을 하도 많이 하니까 괴로워서 계속 자려고 했습니다. 누가 우리한테 막 면전에다 대고 계속 욕하고 넌 안 될 거야 하면서 부정적인 얘기만 할 때 어떨까요? 도망가고 싶겠죠. 저는 제가 저한테 그 부정적인 말, 욕들을 스스로한테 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한테서 도망가고 싶어서 계속 잠을 자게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우울증 상태에서는 전전두피질의 활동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전전두피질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의식적인 사고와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부위인데요. 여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니까 깨어있는 게 힘든 거예요. 반면에 잠들면 이런 고차원적인 사고 과정이 멈추니까 한결 편안해지는 거죠. 우리가 스스로한테서 도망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잠 그리고 죽음. 죽음을 선택하지 못해서 계속해서 잠을 자게 되는 거죠.